울산공항 폐항 찬반 논란을 짚어보는 연속기획. 오늘은 반대 의견이 우세한 상공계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울산의 첫 다목적 체육관인 문수체육관이 준공됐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체육시설들도 들어섭니다. 추석을 앞두고 선물 안내나 심지어 재난지원금 안내를 가장한 스미싱 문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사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울산공항 폐항 찬반 논란을 짚어보는 연속 보도입니다. 울산시가 사실상 울산공항 폐지를 위한 공론화 작업에 들어간 반면 울산 상공계는 공항 폐지에 대해 반대 입장이 우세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울산 상공회의소는 기업체를 상대로 의견 수렴에 나서는 등 적극적인 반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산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 내에 갈 수 있는 울산공항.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동이 제한되면서 비즈니스 수요가 크게 줄었지만 평상시에는 기업체가 많은 울산의 특성상 출장 등 긴급한 이동 수요가 많습니다. 특히 동구 지역 기업체 등 케이티엑스 울산역보다 공항이 가까운 업체들은 공항 폐지에 더욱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선 같은 경우에는 전 글로벌하게 영업을 하고 어떤 사업을 영위를 하는데 이 네트워킹이 생명인데 그러려면 교통이 생명이고 근데 그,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죠.
울산상공회의소는 이 같은 회원사들의 반발을 고려해 울산공항 폐쇄와 관련한 여론조사를 실시해 결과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선 울산공항 폐항 공론화 작업에 상당한 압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울산상의가 수장이 새롭게 바뀐 뒤 공항 문제에 대해 이처럼 적극 대응하는 이유는 전임 회장이 이끌던 울산상의가 제대로 된 시민 의견 수렴과 기업체의 공항 이용 실태조사 없이 독단적으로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지지했다는 비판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울산상의는 가덕 신공항이 언제 완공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성급하게 공항을 폐쇄하는 건 지역을 긴급하게 오가며 활동하는 산업계 관계자들의 불편을 초래할 것이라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공항 폐쇄를 언급한 송철호 시장은 이천이십팔 년 대구 통합신공항, 이천이십구 년 가덕 신공항이 각각 개항하면 울산은 한 시간 거리에 두 개의 국제공항을 가지게 돼 확장성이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체들이 편하게 이용하고 있는 공항을 포기하면서 얻는 반대 급부가 명확하지 않다는 점에서 합의를 끌어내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울산시는 준비가 되는 대로 울산공항 폐지를 위한 공론화 작업에 나선다는 계획이지만 상공계와 시민사회의 반발이 만만치 않아 당분간 갈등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
울산의 첫 다목적 체육관인 문수체육관이 준공됐습니다. 대규모 체육 행사를 개최하는 경기장 외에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실내 체육시설들도 함께 들어섭니다. 오는 십일월부터 일반에 개방되고 내년 전국체전도 이곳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문수체육공원에 만들어진 문수체육관은 울산 최초의 다목적 체육관입니다. 지하 일 층에 지상 삼 층, 연면적 만 팔천삼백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일 층에 마련된 본경기장으로 들어가면 여러 스포츠 종목의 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 농구와 배구, 핸드볼 등 거의 대부분의 실내 체육 경기를 열 수 있고 배드민턴의 경우 국제 규격의 코트를 열네 개까지 채울 수 있는 규모입니다.
문수체육관의 본경기장은 전체 좌석 사천여 석 중 천오백 석가량이 움직일 수 있는 가변석입니다. 이 가변석을 모두 빼게 되면 체육관의 전체 공간이 훨씬 넓어져서 대규모 체육 경기는 물론 음악 공연 같은 문화 행사도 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일반 시민들이 직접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체육시설도 함께 조성됩니다. 스물여섯 레인 규모의 볼링장은 일찌감치 공사를 마치고 가장 먼저 일반에 개방됐습니다.
넓은 시설이 좋고 쾌적하고 그리고 동호인들이 볼을 칠 때의 자세 교정이나 그런 걸 보완할 수 있는 어, 멀티캡 어, 있어서 참 좋고요.
이외에 라켓볼장 세 명과 헬스클럽, 탁구장 등의 실내 체육시설도 만들어지는데 이들 시설은 장비와 기구 준비가 끝나는 오는 십일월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체육관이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문수체육관은 명실상부한 울산 실내 체육의 한 축을 담당하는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문수체육관은 십일월 정식 개관을 기념해 전국 씨름대회를 개최할 예정이며 내년 울산에서 열리는 전국체육대회에서 태권도와 볼링 경기장으로도 쓰이는 등 다양한 체육 행사를 울산에 유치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각종 택배에 명절 감사 인사까지 문자 메시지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런 택배와 명절 선물, 심지어 재난지원금과 백신 접종 안내로 둔갑한 스미싱 문자 메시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사십 대 학부모 A씨는 최근 문자메시지 한 통 때문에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휴대전화가 고장나 친구에게 빌렸다는 아들의 메시지는 A씨의 휴대전화를 원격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앱을 깔아달라는 긴급한 연락이었습니다. 아들의 부탁에 곧바로 앱을 깔았지만 그때부터 휴대전화가 멋대로 작동되며 먹통이 돼버렸습니다. 문자 메시지로 악성 앱 설치를 요구하는 일명 스미싱 사기에 걸려든 거였습니다.
그 상대 쪽에서 그쪽에서 다 열어보고 다 하더라고요. 통장 네 명의로 된 통장이라든지 그 비밀번호 다 바꾸고 전화기에도 뭐가 깔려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아예 전화기를 바꿔버렸어요.
이 같은 스미싱 범죄가 추석을 앞두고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스미싱 문자는 대부분 평소 자주 받는 택배 배송 메시지를 사칭하고 있습니다. 올해 접수된 스미싱 사례 가운데 구십삼 퍼센트가 택배 배송 메시지로 위장 전송됐는데 추석을 앞두고 명절 선물 등 택배 수요가 늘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재난지원금과 백신 접종 신청, 명절 인사 등을 악용하는 스미싱 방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통해 실제로 전달되는 것들이라 스미싱을 구분하기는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 택배 또는 재난지원금을 사칭한 스미싱 문자 메시지를 받는 경우 어, 인터넷 주소를 절대 클릭하시지 말고 즉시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점점 교묘해지는 사기 수법 때문에 마음을 담은 명절 감사 인사도 의심의 눈초리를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
오늘 울산에서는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서른다섯 명 발생했습니다. 네 명은 중구 식당과 남구 요양병원 등 집단 감염 관련 확진자입니다. 스물두 명은 기존 확진자를 접촉했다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으로 파악됐으며 나머지 아홉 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현재까지 울산 지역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모두 사천팔백다섯 명입니다.
큐브뉴스입니다. 현재 북상 중인 제십사 호 태풍 찬투는 오는 십칠 일 오후 울산에 가장 근접할 전망입니다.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태풍 찬투는 오는 십칠 일 오후 세 시쯤 부산 남쪽 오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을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기상대는 본격적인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 강풍과 함께 많은 비가 내리겠다며 태풍 피해 예방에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울산 포항 복선전철화 사업으로 울산 북구에 신설되는 역 이름이 북울산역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북구는 지난 칠월 주민들의 지지를 가장 많이 받았던 북울산역으로 국가철도공단의 역사 명칭 의견을 다시 제출했고 지난달 역명심의위원회 서면심의에서 원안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북울산역은 북구 창평동 일대 면적 천삼백여 제곱미터, 지상 일 층 규모로 조성됐으며 오는 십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차량용 반도체 수급 부족으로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와 포터 생산이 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울산 사 공장에서 생산하는 팰리세이드와 스타리아, 그랜드 스타렉스, 포터 생산 라인이 어제부터 이틀째 휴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생산 중단은 차량용 반도체 재고 부족에 따른 것으로 현대차는 세계적인 반도체 부품 물량 부족으로 지난 사월 이후 수시로 생산 차질을 빚어왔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오 단독 김정철 판사는 마약사범을 검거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허위 공적 조서를 작성한 혐의로 기소된 경찰관 A씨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울산경찰청 마약수사대에 근무 중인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브로커의 부탁을 받고 B씨의 제보로 마약사범 두 명을 구속했다는 허위 공문서를 법원에 제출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경찰은 징계위원회를 열어 A씨에 대한 징계 수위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은 최근 야간에 네 차례에 걸쳐 체납 차량 백사십 대의 등록 번호판을 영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치 차량은 자동차세를 두 건 이상 체납했거나 과태료가 삼십만 원 이상 체납된 차량으로 총 체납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울주군이 이 영치 차량 가운데 운행정지 명령 차량, 일명 대포차 한 대는 강제 견인했습니다. 울산과학기술원과 울산엠비씨가 미래 미디어 콘텐츠 제작과 관련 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엠오유는 양기관이 미래 미디어 콘텐츠 개발을 위해 필요한 기술과 인력, 시설을 교류하고 공동 협력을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유니스트 미래경험연구센터는 울산엠비씨와 미래 미디어 콘텐츠의 제작, 공급, 소비 등 관련 산업 발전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울산시가 지역 공공기관을 시작으로 재생에너지 보급 확산을 추진합니다. 울산시는 공공기관 청사 옥상과 유휴부지 등을 민간에 임대해 태양광 발전으로 전기를 생산하게 해주고 임대 수익은 울산시 재정에 투입해 재생에너지 보급과 에너지 복지 사업에 쓰기로 했습니다. 먼저 시범사업으로 울산시 공공기관 스물여섯 곳에 십일 메가와트 용량의 태양광 발전시설을 세울 예정으로 이를 통해 연간 사천 가구에 공급이 가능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와 울산지역 국회의원협의회가 국회 상임위와 예산결산위원회 대처를 위해 내일 오전 서울 여의도에서 올해 막바지 국비 정책 간담회를 갖습니다. 이번 간담회의 주요 의제는 국회 상임위와 예결위 증액사업 십여 개로 울산의료원 건립, 고자장 자석 원천기술 개발, 조선해양 처리장 제조산업 사업비 등입니다. 울산시는 특히 반구대 암각화 보존, 울산권 맑은 물 공급 관련 국비 확보와 이천이십오 년 유네스코 등재와 관련해서도 정치권과의 협력이 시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울산 큰애기 노래로 알려진 가수 김상희 씨가 오늘 중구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김상희 씨가 부른 노래 울산 큰애기는 울산시와 중구 홍보 캐릭터인 울산 큰애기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홍보대사로 위촉된 김상희 씨는 울산 큰애기의 고향인 중구를 알릴 수 있게 돼 영광이라며 앞으로도 중구 홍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복지재난지원금을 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학교 밖 청소년은 의무교육인 초중학교 교육을 미뤘거나 입학 후 삼 개월 이상 결석한 청소년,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않았거나 제적 퇴학 처분을 받은 청소년으로 울산에서는 칠백여 명이 해당됩니다.
울산 온산 국가산단의 산업 생산액과 수출이 완연한 회복세를 보이는 반면 울산 미포산단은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온산산단은 올 들어 유월 말까지 누계 생산액이 이십이조 구천구백억 원이며 미포산단 오십육조 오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이십구 퍼센트와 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수출액은 온산산단은 팔십구억 사천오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늘었지만 미포산단은 이백삼십일억 육천삼백만 달러로 십오 점 팔 퍼센트 성장에 그쳤습니다.